하고 강력한 분쇄력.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 한국물 기술인증원 인증. 2008년 개업 특허받은 기술력. 자체 생산 및 제조. 크로스 칼날, 해머, 맷돌, 무소음 4단계. 2중 3종의 6개 칼날. 특허받은 4중 크로스 칼날이 동시작동. 특허받은 한국형 음식물 처리기, 음식물 처리기 비바싱크.
이거 큰일 났네. 다 계란이야.
막 넘치죠?
아이, 그거는 관통은 했어요. 해서 지금 내시경 카메라를 보는데, 지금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배관 안에 일단은 물이 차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물도 차 있는 상태고, 이제 물수위가 이렇게 주는 거예요, 지금. 위에 있는 게. 움직이죠. 꿀럭꿀럭 거리잖아요. 물속이 확 줄죠. 아, 지금 밑에 이렇게 이제 뻘같이 내려앉으니까 밑에 이거 보이죠? 이게 다 계란이에요, 지금.
음,
바닥에 다 깔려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계란이.
음,
지금 이걸 최대한 끄집어냈는데, 이걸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어우, 무거워.
진짜 많이 먹네?
이거 보이세요, 이거?
네, 그 계란이에요? 아, 냉면, 냉면, 냉면.
잡채, 계란, 냉면하고 이거 커요, 거 이렇게 이게 지금 다 계란 껍질이에요, 이게.
아, 계란이 원인이구나. 아, 계란 많이 안 먹는데. 그동안 많이 쌓였나 봐요.
계란은 절대 안 내려가요.
아,
이걸 잡아야 돼. 고객님, 확실히 보인다, 이게. 이거 와서 보세요, 이거.
맞아, 뭐라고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아까는 그래도 터널같이 보이는데 지금 카메라가 들어가면서 뚫은 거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아, 저걸로 뚫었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여야 되는데, 지금,
네. 그럼 어제 일이 아니네요. 이거 어제 냉면 때문에 그런 건 아니네요.
냉면도 원인이겠지만,
응, 밑에부터 다 깔려 있었네요, 그러면?
제가 카메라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렇게,
계란 절대 넣으면 안 되겠다. 계란 넣는 사람 많아요?
아, 많죠.
<laughs>
넣지 말라고 그래도.
아, 진짜요? 몰랐어요, 진짜.
계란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잖아요.
아.
한번 빨리고. 이걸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괜찮아. 왜? 무서워? 괜찮아.
여기 구배가 굉장히 안 좋아.
안 좋아요?
구배가 안 좋다고요. 구배 기울기가.
사장님 그 물 역류하면 옆에서도 원래 나와요? 옆에?
그럼요.
구멍에서?
그럼요.
그래서 냉각이 나오더라고요. 그렇구나.
됐고.
오케이. 끝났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설거지 하실 때 싱크대 물 받아서 물을 내리면서 기계를 한 번씩 돌려주세요. 그래야 칼날이나 이런 거 청소가 되니까.
아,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물 넣고요?
예, 설거지 하실 때 맹물로 그냥 받아서.